네, 안녕하세요. 잠깐 MC 보겠습니다. 오늘 이 낮 공연을 끝으로 넥스트투노멀 이번 공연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두 명의 배우가 있습니다. 저랑 이제 오늘 나탈리 했던 이아진 배우인데요. 어떻게 먼저 하시겠어요? 먼저 할까요? 편하게. 제가 먼저. 그럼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게이브 역할 맡은 노윤입니다. 네. 13년도에 이 작품 처음 보고 게이브 꼭 해보고 싶다 했는데 한 10년이 지나서 지금 게이브로 공연에 서게 됐고 마지막 공연까지 끝을 냈네요. 참, 느낌이 이상합니다. 그리고 이 큰 극장에 정말 이 6명, 꼴랑 6명, 이 한 가족밖에 안 나오는 이 작품에 이 큰 극장을 이렇게 너무 꽉 채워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넥스트투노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꼭 다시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. 어느 극장에서 어떤 배우들이 오든 저는 관객으로 참여할 수도 있으니까 꼭 다시 올라왔으면 좋겠고 게이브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MPM 컴퍼니 감사해요. 게이브 시켜주셔서. 그리고 오늘 너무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저녁 공연까지 있으니까요. 넥트노 이번 시즌 꼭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는 세션 이제 악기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오늘 저녁 공연까지 마무리하셔야 할 네 분과 나머지 두 분 배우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어받아서 이하 동문이고요. 나탈리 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보이는 곳에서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리고 옆에서 나탈리로 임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. 그리고 매 공연 시작 전에 관객 여러분들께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라고 기도를 하고 늘 올라갔거든요. 여러분들의 마음에 구름 끼고 비 내리는 시간들에 위로와 안아줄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기를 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잘 다독여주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참 빛을 많이 받았거든요. 저희 작품이 어둠으로 시작해서 빛이라는 넘버로 끝나는데 불 꺼진 굿맨 집에 불을 밝히는 나탈리를 보면서 참 많이 배웠고요. 위로받았고요. 많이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들께도 제 행복한 마음이 잘 전해지셨기를 바라요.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마지막 공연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